자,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이 회 십팔 번 갑니다. K가 보이니? K를 어디에 붙일래? 선생님이 이렇게 아이디어를 던졌어. 계산이 쉬우려면 우리는 K를 어디에 붙여야 되는지 고민해야 되거든. 근데 문제는 이 공식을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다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선생님이 공식 증명부터 먼저 설명할 거야. 자, 마음 단단히 먹고 우리 좀 복잡한 설명들 들어야 되니까 음악 하나 듣고 갑니다. 십 센티미터 내 눈에만 보여.
네 맘은 내 눈에만 보여. 내 눈에만 보여. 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. 딴 건 아무것도 안 들리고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. 아니 내가 정말 미친 걸까? 너는 자꾸 있는 듯 없는 듯.
자, 다시 돌아오고. 음, 계속 따라 부르고 있다? <laughs> 다시 돌아와. 자, 그치. 너희 눈에 보였으면 좋겠어. 딱 보자마자 아, 난 K를 여기에 붙여야지. 딱 마음 먹고 쫙 계산해 줬으면 좋겠어. 그 과정까지 가려면 설명 좀 들어야 되겠지, 그치? 한번 보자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라고 했을 때 연립하면 안 된다. 연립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무기가 있죠. 자, 직선 일 번이 있고 직선 이 번이 있어. 근데 두 직선의 교점을 선생님이 그림으로 표현해놨어. 직선 일 번과 이 번이 만나면 점은 하나, 교점은 딱 하나 만듭니다. 그럼 하나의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머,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고, 아, 밤새 그리다가 이거 퇴근 못하겠는데 너무너무 많아. 그지? 너무너무 많은 이 직선을 표현할 수 있는 식이 있다니까? 그게 있어. 그걸 좀 이해해야 돼. 외우지 말고. 자, 봐봐. 선생님이 어, 스무고개 친구 삼 단 고개 데리고 왔어. <laughs> 삼 단 고개 뭐냐면, 그치. 이 교점을 지나는 게 직선이어야 돼. 직선. 직선이면 우리 뭐 생각할 수 있냐면은 x, y에 대한 일 차식을 생각할 수 있어. 그럼 얘는 일 차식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줘야 돼. 그 다음 교점을 지나줘야 되니까 봐봐. 얘가 P, Q가 교점이라고 한다면은 직선, 첫 번째 직선이 P를 대입했을 때 식을 성립시켜야 돼. 비큐 플러스 C는 영. 이렇게. 두 번째 직선 마찬가지야. 피큐 대입했을 때 식을 성립시켜야 돼. B'Q, C'. 이렇게 성립시켜야 돼. 물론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이 빨간 직선들도 피큐를 대입했을 때 식을 성립시켜야 돼. 그러면 피큐를 대입했을 때 식을 성립시켜야 되고 이 두 직선을 지나니까 이 두 개를 어떻게든 활용해야 되거든. 그래서 그냥 일단 적어봤어. 얘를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지지고 볶을까? 그지? 적어봤는데 싹 더하면 어차피 피큐 대입하면 얘 영이고 피큐 대입하면 얘 영이고, 그치, 얘 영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? 어떻게 하면? 더해도 되고 혹은 빼도 돼. 더하기 또는 빼기 둘 다 가능하면 덧셈을 일단 써보자. 그치? 더하면 얘도 영, 얘도 영인데 그러면 이거 일 차 더하기 일 차 했으니까 직선 맞고 피큐 대입했으니까 는 영, 는 영 맞는데 뭐가 아직 해결이 안 됐어? 무수히 많은 게 해결이 안 됐어. 그치? 그냥 직선을 딱 더하면 한 종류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. 아, 그러면 일, 이 번도 성립시키고 무수히 많은 걸 만들려면 도대체 나 뭐 해야 될까? 만약에 여기에 상수를 곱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? 상수 K를 곱한다면 K는 무수히 많은 실수들로 표현될 수 있어. 그치? 되게 많아. 근데 생각해봐. K가 있어도 피큐 대입하면 K에 상관없이 얘 영, 얘 영이어서 식을 성립시켜. 어, 그러면 교점 지나는 거 맞아. 그리고 K배, 상수배를 해봤자 여전히 엑스 일 차는 일 차고 와이 일 차는 일 차야. 그러니까 직선도 맞아. 소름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어, 무수히 많은 것까지 성립시켰어. K 때문에. 그럼 봐봐. K가 일일 때, K가 이일 때, K가 마이너스 일일 때, 뭐 K가 삼일 때 그때그때 다른 직선들이 만들어지는 거지. 얘가 막 탁탁탁탁탁탁 돌겠지. 그지? 어, 기울기, 양수, 음수 막 다 돼. 다 만들 수 있어. 누가 이 K가. 근데 개념을 따라가면 K가 꼭 여기 붙을 이유가 있나? K가 여기 붙을 이유가 있나? 여기 붙어도 얘는 여전히 직선이고 K배를 해봤자 일 차식 더하기 일 차식은 일 차식이고 직선이고 교점을 지난다. 는 영, 는 영 성립한다. K에 상관없이. 그럼 교점 지나고 무수히 많고 다 되잖아. 그럼 K는 반드시 뒤에 붙을 필요가 없다는 것. 그치? 없다는 거야. K는 너희 마음대로 붙여. 계산 쉽게. 그래서 K가 보이니? K 어디에 붙일래? 이렇게 선생님이 아이디어를 던진 거지. 이해했어? 자, 그럼 봐봐. 두 직선이 있어. 교점을 지나고 하면 이번 기말에 연립하면 안 된다. 교점 지나고 하면 어떻게 직선하고 직선을 쓰고 선생님 모양을 좀 만들어줄게. 직선을 쓰시고 직선을 또 쓰시고 K는 어디 붙일래? 직선 일, 직선 이 중에서 간단한 식을 K배 하는 게 최종적으로 간단한 식을 만들어내는 방법이지.
자, 근데 뭐 어쨌든 식을 써야 되니까 두 번째 붙였다고 해. 는 영. 이렇게 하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게 되는 거지. 근데 생각해봐. 이게 꼭 직선일 때만 될까? 직선 다음에 무슨 도형이 나오지? 원이야. 원도 되지. 개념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데 도형의 형태만 바뀐 것, 바뀐 것 뿐이잖아. 그치? 옷만 갈아입은 거야. 똑같은 애야. 구조는 똑같아. 어. 그래서 뒤에 가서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방정식을 배울 때도 우리는 이런 걸 보게 됩니다. 두 번째 원에다가 K를 딱 붙이고 공식은 아름답게 이렇게 적혀져 있어. 돼? 어, 그렇지. 그렇지. 자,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자. K가 보이니? 십 센티미터에 내 눈에만 보여. <laughs> 그치? K를 어디에 붙일래? 문제 보자마자 보통 애들은 두 번째 나오는데 K 붙이거든. 근데 계산해봐. 좀 더 복잡해. 간단한 녀석에게 K를 붙여. 그래야지 우리 계산이 조금 더 단순하고 매끄럽게 가. 뒤에는 그냥 더해주고 는 영 만들어주면 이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죠. 응. 오알이라고 해놨는데 그치? K를 뒤에 붙이는 걸 얘기하지. 어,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도 되지요. 물론 그때 K값은 서로 다르게 나옵니다. 나중에 최종적인 결과는 다 똑같이 나오고. 근데 난 그 중에 얘를 선택하겠다는 얘기지. 그치? 자, 그러면은 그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가 일이다라는 걸 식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직선을 정리해주면 x의 계수는 얼마가 됩니까? k 플러스 일. y의 계수는 y의 계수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. 상수는 상수는 k 플러스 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원점 영, 영과의 거리를 계산을 해내자. 거리 루트 쫙 쓰고 분의 절대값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잘 알고 있지, 그지? k 플러스 일 제곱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얘 제곱 집어넣어야 되는데 k 플러스 이로 집어넣어도 되겠지, 그지? 그래도 결과는 똑같지요? 영 반갑다야 이렇게 되는 거지. 영 대입하면 없어지고 영 대입하면 없어지고, 그치? 위에 뭐만 남아? k 플러스 삼만. 어우, 널널하게 들어가네. 거리가 일이다. 됩니까? 그래서 양변에 루트 얘 곱해주고 양변 제곱해주자. 제곱해주면 k제곱 더하기 육 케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지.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이제 계산만 안 틀리면 돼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넘기면 k제곱 육 케이 육 케이 사라지고 사. 그럼 k는 풀마인데 그 중에 누구일까?
골라주게 만드는 게 이거다. 그치? y절편이 양수인 거라고 했어. y절편 x가 영일 때니까 x에 영 대입하면 y절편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냐면 이항해주면 빼기 k 빼기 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돼. 그럼 봐봐. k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분모 영 나온다. 아, 안 돼. k 이를 대입하면 y절편이 얼마 나와? 이를 대입해볼까? 그러면은 빼기 사분의 빼기 오니까 사분의 오라는 y값을 얻을 수 있으니까 k가 이인 게 문제가 묻는 거지. 그지? 케이일 때 그때, 그지? y절편이 양수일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. 이렇게 묻는 문제니까 케이 이를 여기다 대입합니다. 정답만 딱 쓰면 되겠다. 삼 엑스 이 대입하면 빼기 사 와이, 이 대입하면 플러스 오는 영. 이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지요. 되겠니? 그래. 이 문제를 읽으면서 우리는 K를 봐야 해. 그리고 그 K를 어디에 붙일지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돼. 내 눈에만 보이는 거니? 너희 눈에도 보이지? 그지? 여기까지 이 회에 또 십팔 번 풀이를 마치겠습니다. 한 번 더 갈까? 십 센티미터 내 눈에만 보여?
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. 딴 건 아무것도 안 들리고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. 아니 내가 정말 미친 걸까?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하다 보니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. 혹시 내가 너를 좋아하게 돼버린 걸까? 아니 내가 그냥 미친 걸까?
너희가 수학을 참 좋아하게 됐으면 좋겠다.
너는 자꾸 이랬다 저랬다가 나를 흔들고.
또 보자. 이십삼 번에서.